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신흥 1구역에요. 104형과 5구역 2개 받을 수 있는 아주 공시지가 높은 특급 매물이 나와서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앞에 세 개는 기존에 나와 있던 1+1 주택들인데요. 오늘 주택 매매가가 13억 7천입니다. 대지가 몇 평이냐면요. 118.7제곱미터에서 한 35평 조금 넘고요. 그래서 매매가는 13억 7천, 평당가 3,809만원인데요. 자, 이 주택은 임대보증금이 7억, 요 7억을 2주시까지 주인이 보증해주는 조건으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이요 6억 7천입니다. 6억 7천, 다른 주택에 비해서 대지가 한 거의 2배 가까이 되는데 투자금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한 6억 7천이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투자금 측면에서도. 자, 공시지가 보시면요. 547만 2천원입니다. 보통 신흥 1구역의 일반적인 공시가가 한 300만원 됩니다. 300만원. 요 공시가는 조금 높은 편이었고요. 그래서 높은 게 뭐 한 340만원 뭐 이렇게 되고, 보통은 한 300만원 정도인데요. 이거는 이 547만 2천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편이죠. 감정가 나오면은 다른 주택보다 뭐 한 1.78배 정도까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신흥 1구역의 비례율이 높아진다면, 저는 지금 예상 권리가를 비례 100%로 했는데 비례율이 뭐 110%, 120% 높아지면 더욱더 요 공시지가 높은 게 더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건물 337제곱미터, 이거 5층 건물입니다. 상가가 145제곱미터 있고요. 주택 부분이 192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104형과 5구형 입주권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예상 권리가는 15억 9,700 나왔습니다. 똑같은 기준으로 예상 감정가 내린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20평 전후 주택들이기 때문에 한 5억 8천, 뭐 5억 1천, 4억 9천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보시면은 두 배가 넘습니다. 지금 뭐 5억으로 잡으면 한 10억 정도가 두 배인데, 여기 뭐 5억 8천 900, 6억 잡아도 12억이 두 배인데, 두 배보다 훨씬 넘습니다. 한 3배, 요 주택들에 비해서는 3배 가까이 됩니다. 예상 권리가가 3배. 자, 대지는 뭐 두 배가 안 됩니다. 두 배에 조금 못 미치는데 공시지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예상 권리가가 한 3배 가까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가 특급 주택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P는 물론 이제 예상 권리가하고 매매가의 차이입니다. 이 예상 권리가가 그대로 만약에 나온다면 P는 마이너스 2억 2,700입니다. 이 주택의 매매가가 예상 감정가보다 더 낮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104형과 5구형 아파트 추후에 부담되는 추가 분담금 예상은요, 1억 3,200 정도만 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매입가는 15억 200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제가 저번에 소개드렸던 5구형 2개, 84형 5구형 요 두 개 아파트 최종 매입가가 10억 4천, 14억, 15억, 15억, 18억 8천 이렇게 되었거든요. 근데 오늘 104형 5구형 요게 최종 매입가 15억 200 밖에 되지 않습니다. 5구형 두 개 받는 것보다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84, 59보다도 뭐 많이 저렴하고요. 요거는 굉장히 급매라고 소개드렸었는데 이 급매 59 두 개 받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200 몇만 원, 200 몇십만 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요. 투자금도 6억 7천 밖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수익률도 그래서 이 6억 7천 대비 14억 2,700, 하니까 213%로 굉장히 월등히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1+1 주택의 투자금 한 1억 정도 더 들여서 이 주택을 사는 게 훨씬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특급 주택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그냥 이제 무난하게 입주권 하나 받는 주택들 오늘 신규 주택 하나 있습니다. 6억 2천짜리 이것도 소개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억 2천이고요. 보증금 1억 2천, 요거는 이제 주인이 거주하고 있어서 층별로 한 6천씩, 최소 6천씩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억 2천 가정했고요. 그리고 실투자금 이제 5억, 투자금 5억 필요하고요. 공시지가 309만 8천원 해서 예상 권리가하고 분담금 따져서 최종 매입가 했더니 10억 3,580, 한 10억 3,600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93%. 그래서 최종 매입가하고 수익률 오늘 무난한 그런 주택 신규 매물입니다. 지금 가장 적은 투자금은 이제 4억 6천, 뭐 4억 3,500, 이거는 대출 2억 가정한 상태고요. 4억 6천, 4억 3,500 적은 투자금이고, 요 주택 같은 경우 수익률 105%고요. 6억 7천짜리 수익률 108%입니다. 자, 2번 주택도 역시 대출 1억 8천 가정한 상태지만 이 월세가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이자 감당이 되기 때문에 이제 투자 수익률 측면에서는 2번 주택이 가장 높고요. 최종 매입가 기준으로 보면은 요 8억 7,900 굉장히 낮습니다. 요 상가주택인데요. 공시지가 523만원. 요것도 굉장히 높은, 공시지가 높은 주택으로 소개해 드렸었는데 7억 8천짜리 이제 투자금은 6억 1,500 들어가는 거. 최종 매입가 기준으로 보면 3번 주택이 가장 낮고요. 자, 수익률 측면에서는 2번 주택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예상 비례율은 100%로 계산했고요. 조합원 분양가 84형 같은 경우 8억 9천, 포레스텔 현재 시세 84형 뭐 12억 3천부터 있는데 그거 감안해서 84형 예상 시세 15억으로 잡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